지금은 이제 가루 제거하시고 계신가요?
예, 지금 탑클린, 예, 이거를 이제 물에 희석을 해가지고 지금 분을 없애고 있습니다.
음.
손으로 분이 좀 남아 있는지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.
오, 되게 전문가 같으시네요.
아, 아닙니다. <laughs> 네네.
상판 연마를 실습을 참여하게 된 계기는?
네.
네.
실습하게 된 계기는 예뻐서요.
아, 예뻐서.
<laughs> 이게 해놓고 나면은 되게 광도 나고 해가지고, 저희가 이제 입주 청소랑 새집 증후군을 하는데 판을 코팅을 이제 좀 찾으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가지고 저희가 좀 교육을 받아서 상품을 좀 <laughs> 하고 싶어서 그렇게 참여하게 됐습니다.
오. 그래서 예전부터 그럼 크린파파는 알고 계신?
상판 코팅이나 이제 줄눈, 그러니까 심심할 때마다 이제 유튜브를 보는데 이제 크린파파가 있더라고요, 영상이. 그래가지고 여기서 상판 코팅을 배우면은 좀 전문적이게 좀 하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렇게 직접 오게 됐네요. <laughs>
어, 오늘 실습해보시고 만족도가 별 다섯 개 중에.
어, 별 다섯 개 중에 오 점이에요.
네.
상판 연마를 할 때마다 이렇게 뭐 하나하나 다 지적해 주시고 체크해 주시고 이렇게 어, 좀 섬세하게 이렇게 알려주시고 해가지고 되게 만족도가 높습니다.
네. 네.
잘 온 것 같아요.
오.
아, 이쪽에 와보실래요? 여기 보이시죠? 네, 보이죠, 이거.
아, 네네네네.
이거는 코팅이 빠진대요. 네.
아,
그러니까 이런 걸 다 찾아내야 돼요. 그래야 사장님께서 현장에서 뭐가 빠졌는지 잘 됐는지를 알 수 있으니까. 여기 아까 크게 흘리신 거 있잖아요. 네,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집중을 좀 많이 해야 돼요, 할 때.
또 앞으로 계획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.
제가 지금 일 년 차가 됐어요. 이제 입주 청소 세입주공은 요번에 이제 크린파파 와가지고 이제 상판 코팅도 지금 배우고 있는데, 이제 상판 연마 코팅도 전문적으로 좀 소비자분들께 어, 최상의 퀄리티로 이렇게 좀 해드리기 위해서 연습하고 있으니까요.
네.
잘 지켜봐 주세요. <laughs> 네.